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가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아멘. 저는 오늘 영적 전투로의 초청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이 오늘 읽은 이 아가서 4장 8절의 본문 말씀은 이 아가서에는 많은 어떠한 주제들을 담고 있습니다. 근데 특별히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특별히 영적 전쟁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또 이 부분에서는 신랑인 그 솔로몬 왕이 처음으로 술람미 여인 가운데에 이제 그 여인을 신부라고 부르는 그러한 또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신부를 이제는 영적 전쟁으로 신랑이 초청하고 계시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그래서 또한 앞장에서 신부를 계속해서 신랑은 그 높은 산으로 가야 하는 오라는 그러한 도전을 계속해서 도전을 주시며 이제 신부는 그 도전을 받아들이고 이제 그에 순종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산지는 낮아도 가파른 언덕도 그냥 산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멈춰 있는 것은 바다고 흐르는 것은 강이라고 하는데 정말 높고 진짜 산 같은 산이 이 본문에서도 나와 있는 그 헤르몬 산입니다. 근데 이 산은 또한 영적인 의미로 영광, 그러한 또 영적인 세계, 거룩한 산을 뜻하는데요. 이곳에는 우리를 두렵게 하고 위협하는 많은 맹수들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그 말씀처럼 마치 우리를 삼키려는 그 우는 사자들이 항상 우리 가운데 도사리고 있다고 한 것처럼 이 신부 가운데도 이 헤르몬 산을 가는 데 있어서 때로는 신부를 두렵게 하고 때로는 신부를 위협하는 그러한 맹수들이 그러한 우는 사자와 같처럼 도사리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는 이 신부가 때로는 그것들을 대적하여서 싸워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랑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부야, 이제 우리가 결혼을 하였는데 그래서 이제 이전 삶보다 우리의 삶은 이제 더욱더 위대할 거야. 더욱더 영광스러운 이전과 다른 삶을 이제 살아가게 될 거야. 그리고 나의 위대함과 너는 나의 어떠함을 그리고 나의 아름다움을 보기도 하고 실제로 맛보고 경험도 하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그 높고 위대한 삶, 더 높고 더 깊은 그 삶으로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이제는 우리 가운데 때로는 도전이 더욱더 거세지고 우리를 때로는 두렵게 하고 때로는 우리를 힘들게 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있을 수 있을 거야. 그러나 너는 신부야. 너는 이제 왕의 신부로서 너의 위치를 기억하고 이제는 땅의 관점이 아니라 그 하늘의 관점, 그 하늘의 안목으로 바라보면서 이제는 계속해서 부르심을 향해 나아가라고 이렇게 지금 왕은 신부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솔로몬의 이 별장이 이 헤르몬 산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 솔로몬은 이 별장에 누구를 데려가고 싶었을까요? 바로 자신이 가장 아끼고 그리고 자신이 가장 신뢰하는 자들, 다시 말해 자신의 가장 측근들을 아마 데려갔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누구보다도 가장 자신이 사랑하고 가장 어찌 보면은 신랑 자신과 같은 위치에 있는 그 신부를 데려갔을 것입니다. 그래서 물론 그 산 정상을 가기까지는 어려움과 위험이 있을 수는 있으나 또 반면에 산 밑에서는 우리가 맛볼 수 없는 그 영적인 고지에서만 바라보면서 그 영적인 고지로 나아가면서 맛보는 그 신랑과의 그 동행함, 그리고 신랑과 함께함, 그리고 그분과 함께 그 영적 고지에서 밑을 바라보면서 누리는 어떠한 그러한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이 신앙의 여정 가운데 때로는 영적 전쟁이 있음은 어찌 보면은 우리에게 분명한 축복인 줄 믿습니다. 이 뒤에 보면 이제 아가서 4장 16절 말씀에 이제 신부가 그래서 이렇게 외치죠. 북풍아 남풍아 내게 오라. 내가 그 모든 시련의 바람을 내가 모두 막고 끝내는 내가 왕의 그 동산의 향기를 내가 날리게 하라고 외치듯이, 여러분, 북풍도 남풍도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에 분명한 우리에게 유익이 되는 줄 믿습니다. 분명한 그 주님의 주권적 은혜의 섭리이기 때문이며, 그래서 때로는 우리를 자라게 하고 그것들이 우리를 또한 성숙하게 하며 우리를 견고히 서게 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현재 매서운 그러한 북풍의 바람의 시즌 가운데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여러분, 그 시즌 또한 능히 이겨나갈 수 있는 주로부터 능력과 힘이 온전히 부음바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분명한 것은 그 시간이 지났을 때에는 우리가 주 안에서 견고해지며 더욱더 견실해지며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시냇가에 심은 주님의 그 나무와 같이 견고해지는 그러한 단장되어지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지금 현재 그 남풍의 바람이 부는 시간에 계신다면 주로부터 그간의 위로와 격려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다음을 갈 수 있는 어떠한 부분 이제 다시 한번 준비하여지고 충전되어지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이 우리의 그 신앙의 여정의 삶 가운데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를 초청할 뿐만 아니라 그 가운데 계속 우리를 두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냥 우리가 사실 주님의 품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고 그냥 안락하게 안전하게 있으면 더 좋겠는데, 왜 주님은 치열하게 때로는 우리가 다칠 수도 있고 우리가 때로는 상처 입을 수도 있고 때로는 정말 위험하고 때로는 우리를 위협하고 힘든 그러한 치열한 영적 전투 가운데 왜 우리를 계속해서 콜링하시며 이끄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주님은 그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 주님의 크고 넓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그 주님의 넓은 세계를 보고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그것을 경험하기 위함. 그래서 이제는 주님의 품 안에서 그 사랑을 누리는 것도 좋지만 신부야, 그 이상의 세계가 있어. 그 이상의 정말 넓은 세계가 있고 정말 위대한 그 삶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무엇보다 그것을 통하여서 주님은 저와 여러분과 이 땅의 교회인 신부와 함께 동역하고자 하는 그 주님의 궁극적인 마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을 하면서 계속해서 부르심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 근원적 힘이 무엇일까요? 첫째로 먼저 이미 모든 것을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에 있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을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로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믿기만 하고 믿고 취하고 이제 각자의 그 자리에서 각자의 영역에서 그 주님의 주되심을 선포하고 그리고 주님의 그 승리하심을 계속해서 우리는 선포할 때에 그 하늘에서 이미 이루신 그 아버지의 뜻이 그 땅 가운데 우리가 서 있는 그 영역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그 주님의 믿음이 부음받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모든 불신과 낭만과 낙심들이 떠나가며 오직 저와 여러분 가운데 오직 믿음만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일주일에 한번 남편과 이제 가문을 위해 기도하는데요. 어느 날은 이제 제가 너무 기도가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이미 기도가 이제 시작됐는데 진짜 너무 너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빨리 끝났으면 좋겠고, 근데 이미 기도가 시작했고, 그래서 그 마음을 이제 주님께 올려드리면서 그 기도의 자리에서 씨름하며 이제 하고 있는데, 문득 주님이 제 안에 깊숙이 있는 불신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 안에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이렇게 기도하면 될까? 기도해도 안 되는데? 이런 마음이요. 그래서 정말 제가 무슨 일이 일어날 때까지 기도해보지도 않았으면서 그러한 제 안에 있는 불신, 그러면서 제 안에 깊숙이 뿌리 박혀 있는, 그래서 사실 기도를 믿는다고 말했지만 사실상 제 안에 믿지 않고 있는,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해도 내 삶에는 어떠한 나의 우리 가정에는 일을 하시지 않을 거야라는 주님으로부터 오지 않는 그 불신을 비춰주시면서 제 안에 그래서 다시 주님의 그 믿음, 내 안에 정말 기도를 믿는, 기도의 역사를 믿는 그 믿음을 부어달라는 기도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운데 정말 오래 그 끈질긴 과부의 그 기도와 같이 정말 우리가 기도를 믿는다고 말하지만 정말 실제로 우리가 그것을 믿음으로 정말 끝까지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끈질긴 믿음이 우리 가운데 굳건하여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어떠한 부분 우리의 삶 가운데 돌파가 필요하시거나 아니면 주님의 개입하신, 그래서 주님의 정말 이게 너무 주님의 그 통치와 다스림이 임하심이 필요한데 때로는 기도 가운데 지쳐 계시거나 아니면 혼자서 어떠한 부분 정말 지쳐서 시작조차 못할 만큼 어느 짓눌림 가운데 계시다면 우리가 믿음으로 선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말씀처럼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내가 쏘는 것이 어디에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미 승리하였느니라. 아멘. 그래서 이것을, 이 모든 것을 승리하신, 사망을 이기신, 세상을 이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부어지며 그 믿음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장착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매일 우리의 그 영을 소생케 하는 오직 주님의 그 진리의 말씀만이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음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오직 성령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오직 성령께서만이 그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계속해서 그 성령의 충만함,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케 되어지는 그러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를 주님께서 그 신랑 왕 되신 예수가 영적 전쟁을 하며 그 부르심을 향해 계속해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가운데 근원적 힘이 두 번째로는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원하시는 것도 내가 인애와 내가 제사를 원하지 않고 내가 하나님 나를 아는 것을 원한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그분을 경험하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그래서 야다함으로 그분과 그 연합함이 우리의 삶에서 때로는 우리를 방해하고 그리고 우리를 저항하는 것들을 뚫고 끝까지 달려갈 수 있는 그러한 근원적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우리가 마음을 조금씩 알아가고 그분의 뜻을 조금씩 알아가고 그 신랑의 궁극적인 계획하심을 우리가 온전히 알아가게 될 때 이제는 더 이상 이 동산이, 이 신부의 동산이, 신부의 시선이 나의 동산이 아니라 이제 왕의 동산으로 시선이 옮겨지며 그 왕의 동산을 바라보면서 그 하나님께 이제는 영광이 돌려지는 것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을 계속해서 알아갈 때 그 어제와 다른 매일 새롭다고 하신 그 주님을 계속해서 우리가 알아갈 때에 여러분 왕을 경험하게 되고 그 왕의 계시를 배우는 것이 때로는 우리 가운데 그 삶의 어떠함을 지나갈 수 있는 그러한 진리 체계가 되기도 하고 또한 우리 가운데 믿음을 돕는 어떠한 믿음의 양식이 되기도 하며 또한 우리 가운데 어떠한 것을 향해 이제 도전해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신부가 그 영적 고지로 나아갈 때에는 이제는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니라 그 왕이신 예수와 함께 동행함에 있어서의 그 안정감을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우리 가운데 날마다 그 새로운 하나님을 아는 것이, 그분을 경험하는 것이 계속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하십시다. 우리 안에 모든 꺾여져 버린 주님을 향한 소망 없음과 기대 없음과 너무 이전에 경험했던 그 이전에 맛보았던 그 주님의 그 달콤함과 그 주님의 어떠하심이 이제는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 새로워지며 맛보아지며 알게 되어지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랑이 이제 신랑 되신 주님이 우리를 계속해서 더 높은 그러한 영적 고지로 이끄시며 그 영적 전쟁으로 초청하시는 궁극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아가서 5장 1절을 보겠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가서 5장 1절에 보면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내 동산에 들어와서 나의 몰약과 향재료를 거두고 나의 꿀송이와 꿀을 먹고 내 포도주와 내 우유를 마셨으니 나의 친구들아 먹으라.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아 많이 마시라. 여러분, 이 부분은 주님이 성령께서 교회를 통해 역사하신 것을 거두어 들이시고 그 열매로 잔치를 베푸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이제 신부의 동산이 아니라 그 신부의 나의 동산, 있는 왕의 동산을 뜻하는데, 이 신부가 이제 신부의 사역을 통해서 그 섬김을 통해서 이제는 자기가 즐기고 주님과 함께 누리는 것을 넘어서서 이제는 그 신부의 사역과 섬김을 통해 열매를 세상 가운데 나누어주고, 그리고 그 열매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많은 사람들이 영광을 돌려지게 되는 것을 여기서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신랑의 즐거움은 이스라엘 백성이 더 많은 이스라엘 백성과 신부들이 얻어지는 것이고, 또한 정말 많은 잃어버린 자가 주께로 돌아오는 것이 주님의 가장 큰 기쁨인 것처럼, 그리고 여러분 사도행전 말씀에 보면은 이제 그 땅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주고 구원받은 사람이 날마다 증가했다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요, 이제 주님은 그 신부된 주님의 그 몸된 교회가 영적 전쟁을 감당해 내므로 계속해서 그 부르심을 향해 나아감을 통해서 이제는 그 주님의 그 동산의 열매들을 이제 그들만 누리고 그들만 맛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 더 나아가서 세상 가운데 그 열매를 나누어 주며 그 주님의 향기를 그렇게 날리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에 주님이 영광 받아주며, 그래서 또한 많은 잃어버린 자들이 주께로 돌이켜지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주님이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에베소서 말씀처럼 이제 교회로 말미암아 하늘에 있는 그 통치자들과 권세들에게 하나님의 각종 지혜를 알게 하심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분 이 땅에 하나님의 어떠함을 나눠주는 그러한 신부된 교회로서 교회가 영적 전쟁하는 것뿐만 아니라요, 이제는 세상을 향해 우리의 열매를 통해 이제 그들을 먹이고 그들을 채우고 그들의 그러한 곤고한 영혼들을 자유케 해주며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기 위해서 교회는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주님의 동산의 그 열매를 이 땅의 그 사람들에게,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역할을 또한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빛과 세상의 그 소금의 역할을 능히 감당해 내므로 나아갈 때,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세상이 우리를 통해 열매를 먹고 주님의 열매를 먹고 주로 만족감을 얻고 생명을 얻게 되고, 또한 주로 그 목마른 그 생수의 강으로 주님 그들이 채워질 때 하나님을 경배할 뿐만 아니라 그 주님이 온전히 영광을 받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우리를 이제는 주님이 이 땅에 신부된 교회들을 이 가운데로 계속해서 초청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부분은 지금 오늘의 본문은 이제는 더 이상 개인적인 영적 전쟁이 아닌 것입니다. 이제는 개인적인 영적 전쟁을 이제 넘어서서 이제 한 지역이나 그 한 나라 차원의 영적 전쟁 가운데로 신부를 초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부터 우리 교회는 그 오순절 기도회가 시작되죠. 그리고 이제 이 오순절 기도회가 지나면 마치 이 교회가 정말 에베소서의 말씀과 같이 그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는 교회들로 가득하도록 주님이 어찌 보면 세워 나가실 때 여러분, 우리 안에, 우리 가운데 한 사람도 정말 빠짐없이 이제는 하나님의 그 군사들로 영적 전쟁을 능히 감당해내는 주님의 군사된 신부들로 일어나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떠한 한 사람의 어떠한 한 리더들에 국한되어 있지 않고 이제는 우리 가운데 분명히 주님이 맡기신, 각자에게 맡기신 그 취할 분깃이 있는데, 그래서 이 땅에서 우리 가운데 보내신 그 땅에서, 그 영역 가운데서, 그 지역 가운데서 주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그 분깃을 능히 취하심으로 주께서 이제 앞으로 이 교회를 통하여서 그 새롭게 하실 그 주님의 일에 능히 동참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특별히 여러분, 이 시즌은 주님은 우리들을 준비하는 시간에 두셨음을 믿습니다. 저도 이제 이 코로나 사태가 터지고 기도실에 많은 변화들이 있으면서 이 전보다 시간적 여유가 많이 생겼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임신을 해서 초반에는 드럼을 쳤지만 이제는 드럼을 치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서 정말 많이 시간적 여유가 생겼어요. 근데 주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은 이렇습니다. 이제 다음을 위하여서 준비하라. 이제 특별히 양식을 나눠줄 그 양식을 준비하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우리를 이제 다음 시즌으로 또한 새롭게 이끄실 텐데, 저와 여러분이 특별히 이때에 정말 그 마지막 때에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 충성된 종으로 준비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의 그때에 이제 이 교회가 많은 열매를 거둬들이고 이제 많은 열매를 맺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열매를 우리는 이제 우리가 그 만물 안에서 만물 가운데 그 열매를 이제 세상 가운데 나눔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향기를 뿜어내므로 이제 주님께 온전히 계속해서 영광이 돌려질 뿐만 아니라 이제 구원받는 자들이 날마다 날마다 증가하게 되어지는 그 사도행전의 일들이 이제 우리 교회로 하여금 있게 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의 삶 가운데 영적 전투가 있지만 그것으로 계속해서 두게 하신 주님의 그 근본적인 마음은 바로 신부인 저와 여러분, 그리고 이 땅의 교회와 함께 주님은 바로 함께하고 싶어하는, 함께 동역하고 함께 동행하고 싶어하는 그 아버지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가 우리 가운데 어떠한 저항들이 있고 또한 계속해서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영적 전쟁을 계속함으로 우리가 지치지 않고 그 부르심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근원적 힘은 바로 그 이미 승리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우리가 선포하는 것과, 그리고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을 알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힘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앞으로 우리 교회가 특별히 저와 여러분을 이제 다음 시즌으로 계속해서 주님이 이끌어 나아가실 텐데, 그때 이제는 열매를 맺는 차원을 넘어 그 열매를 능히 세상 가운데 나눠주어서 그 세상으로 하여금 주님을 인정하게 되고 주님께 영광이 돌려지며 사도행전의 말씀이 그냥 그 말씀에 그냥 그때 시대에서만 일어났던 말씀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 가운데 지금 현 시대에 실제하는 그러한 일들이 우리 교회로 하여금 이제 있게 될 것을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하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가 두 가지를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영적 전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가 어디에 서 있느냐는 위치와 우리가 어떠한 눈으로 무엇을 바라보냐는 바로 우리의 시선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위치를 알지 못하면은 원수의 정체를 보지도 못하고 또한 하늘에 속한 그런 안목이 없으면 대적의 궤계를 우리는 알지 못합니다. 이런 것들이 없으면 전쟁을 할 수 없고 우리는 싸울 수 없습니다. 삶의 고난들이나 인간 고난들을 우리의 눈으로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요, 우리는 낙심하게 마련입니다. 포기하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는 이 영적 전투의 승리를 위하여서 온전히 그 하늘의 관점, 주님의 관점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그 아마나 스닐 헤르몬산 정상, 바로 주님의 관점, 그 하늘의 관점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주님, 우리가 정말 그 바울이 자신의 죽음이 이제 그 다른 사람에게 생명으로 흘러갔다고 말한 것처럼 우리 안에 주님 이제 자기 부인, 여러분 아가서의 키 중에 하나, 큰 주제 중 하나는 바로 자기 부인인데요. 이 자기 부인이 주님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며 주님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육을 쫓아 살지 않고 정말 영을 쫓아 삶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그 성령의 음성을 쫓아 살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이제는 왕의 동산의 그 열매들이 이제 그 동산의 향기들이 이제 세상 가운데 뿜어져서 주님만이 온전히 영광 받으시는 그러한 일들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 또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제 오순절 기도회 가운데 주님 다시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시며 우리의 심령 가운데 어떠한 부분 우리가 이제까지 달려오면서 지쳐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떠한 부분 무너져 있었던 부분이 있다면 다시 재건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고 다시 새 영을 부어주사 우리로 이제 성령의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주님께서 계속해서 우리를 새롭게 이끄시는 그 여정 가운데에서 능히 우리가 주님과 동참하는 자들로 일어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로 기도하실 때에 그러기 위하여서 성령님, 우리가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주님은 개인을 부르시지만 분명한 것은 교회를 통하여서 공동체를 통하여서 부르심을 이루어 나아가시는 것입니다. 그렇듯 우리가 개인이 아니라 이제는 개인적 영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주님이 이제 한 지역, 어떠한 나라의 그러한 영적 차원으로, 우리 영적 전쟁 차원으로 그러한 우리를 콜링하고 계실 때 주여, 우리가 이제 개개인이 아니라 어떠한 막 각계 전투하고 혼자서 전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께서 이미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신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붙들고 우리가 온전히 공동체로서 그 공동체 안에 온전히 정렬됨으로 능히 영적 전쟁을 감당해 나가며 승리하는 교회들로, 그러한 주님의 신부된 교회들로, 그러한 주님의 신부들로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합시다. 그래서 두 가지 기도하실 때 주여 우리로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있는 영적 전쟁의 삶 가운데에 온전히 그 하늘의 관점, 주님의 관점이 부어지게 하여 주시며 이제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가 이제는 공동체로서 승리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안에 모든 개인주의, 우리 안에 몸에서 이탈되려고 하는 모든 것들이 주님 끊어지며 오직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킬 수 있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개인이 아니라 나가 아니라 우리로 승리하며 영적 전쟁을 능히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아가시겠습니다.